여러분, 요즘 은행에 가서 대출 받을 때 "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이러면 대출을 해줘야지 정상이라고. 그거 하나가 가장 강력한 보증수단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 교회 이제 새가족으로 와서 여기서 예수 믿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누구 닮는가 하면 여러분을 닮는 거예요. 우리 시대의 신자들이 신자답지 못한 것은 먼저 예수 믿은 목사, 장로, 권사, 집사님들이 신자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이제 막 예수 믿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지 못했고, 이런 과정들이 꽤 오래되다 보니까 신자 이러면 별것 아닌 존재로 사람들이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요즘 은행에 가서 대출 받을 때 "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이러면 대출을 해줘야지 정상이라고. 그거 하나가 가장 강력한 보증수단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 어떤 은행이 그렇게 합니까? 저 요번에 우리 교회 이거 뭐 등기 작업할 때 목사입니다 이러니까 서류를 이만큼 내주더라고요. 교회도 못 믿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부턴가 교회와 신자 있을 때 교회와 신자는 우리 사회 천덕꾸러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사회 아주 평범한 사람들의 도덕과 윤리의 수준에도 이르지 못하는 존재로 교회가 낙인 찍혀버렸습니다. 이러다 보니 교회에 오는 신자들이 예수 믿고 침례를 받아도 교회 안에 누구를 볼 때 예수 믿는 아름다움과 영광의 흔적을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만 해도 목사가 저 말고 5명이 더 있습니다. 우리 김현우 전도사님까지 사역자가 6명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 보면 하나님의 모습이 그들의 사역과 삶 속에서 보입니까? 5명 삶에는 보이지가 않아요.